여기를 딱 가서, 여긴 어차피 총이 잘 떨어지니까요. 아, 퍼킹. <laughs> 아, 이게 머리를 맞네. 난 이제 기다리지 않겠어. 이거 초크 딱 달면은 기가 막힌데. 안되겠다. 보보봉으로 바꿔야겠구만. 저 파밍 엄청 잘하고 있는데요. 순식간에 다른 사람 죽였는데. <laughs> 스포츠카잖아. 여봐라, 거기 누구 없느냐? <laughs> 차 배달. 아, 샷건이었으면 이겼다. 무협지 은거 긴 하산하자마자 산적 만나. <laughs> 빈털터리. 세상 물정 몰라. 뭐지? 잘못 들어왔잖아. 사막이었잖아. <laughs> 비행기 잘못 왔어. <laughs> 비행기표 잘못 끌었네. 후후, 여기를 털고 저기를 가서 순식간에 삭제시켜주지. 아, 퍼킹. <laughs> 정신 나가. <laughs> 치킨 게임에서 이겼는데 졌다고요? <laughs> 아, 퍽. 너가 날 맞출 수 있을 것 같아? 하하하, 바보 같은 녀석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훗! 아, 퍼킹. 아. 얘 어디 있는 거지? 알 수가 없네. 저기 있구나. 너 그거 아냐? 거기는 수류탄의 범위 아니라는 것을. 후후. 아니네. <laughs> 너 보급 먹었냐? 어디 갔어? 왜 여기 있어 이거? 그 녀석을 죽이고 좋은 걸 얻어야겠다. 뭐지? 왜 뭔가 싸늘한 게 돼 있지? 아, 젠장. 아, 이거 초탄 맞아서 잡았는데. 아, 빵야 빵야 두 방 쐈는데. 택도 없었네. 초크단 샷건이었으면 이겼다. 아, 역시 배그는 그래도 뭐랄까 노잼이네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노잼이네. <laughs> 안 하고 있을 때만 해도 재밌다고 생각했는데. 후, 누군가 나와 떨어지는구만. 너가 나와 맞고라를 하게 되겠구나. 야, 어디가? 하하하, 한 대 맞았군. 아, 이게 배를 <laughs> 타고 도망가네. 이게 뭐야? 산옥용 미니라고요? 여기 얘가 안 먹은 샷건이 있을지 모르겠다. 아, 여기 있군. 여기 있는 이 많은 것들이잖아요. 버려.
저 노란 데로 가고 있구만. 녀석 죽었다. 나의 더블 배럴과 권총 콤보를 맞고 홍콩으로 보내주마. <laughs> 싸늘한 시체로. 녀석 어디 갔지? 안되겠군. 내륙으로 진출한다. 아, 이 1렙 조끼랑 1렙 헬멧 이거 너무 불쌍한데. 이거랑 움프 더블 배럴 <laughs> 권총. <laughs> 너무 좋아하는 트리야. 베리니 세트. <laughs> 찐따 조합이라뇨. 배그 버전 해피밀. <laughs> 나의 해피밀 세트를 맛볼 자 누구냐? 그 누구냐? 이제 해피밀로 니놈들의 지갑을 열어주마. 프랜차이즈가 되기 위한 베리니 세트. <laughs> 아, 이거 근데 너무 너무 진짜 조합 너무 소름인데요. 베리니 세트, 배피밀. <laughs> 베리니 세트 진짜. 아, 이게 더블 배럴이 아니라 이게 펌프였어야 되는데. <laughs> 펌프면 진짠데. 후후, 이건 뭐 옛날 생각나는구만. 더블 배럴 팡팡 쏘고 그 다음에 이제 권총 봉봉 보봉 보보보보 보보봉 해가지고 하나 잡으면 이 폭풍 간지. 죽어도 여한이 없는 거죠. <laughs> 저기 하나 뭐 올라간다. 오케이. 니놈을 추격해주마. 찾아가는 해피밀 세트다. <laughs> 이 찾아가는 해피밀이 죽여주마. 어? 죽었어. <laughs> 안되겠다. 해피밀은 여기로 배달하자. 템창 너무 베리니 세트예요. 이거 보세요. 에너지 드링크 붕대 10개. <laughs> 소름. <laughs> 6배만이 완벽하다고요? <laughs> 낫 같은 거 들고 있어야 되는데. 해피밀의 반란이다. 1등으로 간다. <laughs> 몇 킬 했지? 1kill이나 했네. 2kill 1등 간다. 아, 퍼킹. 안돼, 이거 맞으면. 저기 있다. <laughs> 나의 마지막 에너지 드링크. 처음이자 마지막 에너지 드링크를 먹는다. 오케이. 하나, 또 하나는 지금 두들겨 맞고 있고. 좋아, 니놈을 추격해주마. 후, 뒤를 볼 생각이 없군. <laughs> 나의 해피밀 세트 받아야겠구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케이, 이겼구만. <laughs> 나의 승리구만 이거.
또 하나 저기 있고. <laughs> 그 좁은 녀석은 너를 방어해주지 못해. <laughs> 이걸 해피밀이 해내네. <laughs> 해피밀 소름이네. 마지막에 자기장이 아주 기가 막히게 걸쳐가지고. <laughs> 야, 이건 뭐 그냥 이기라고 해줬네요. 해피밀 밀어줬네. <laughs> 블루홀이 해피밀 밀어줬습니다. 제 생각에는 템을 안 좋게 끼고 있으면 원이라도 좀 잘 주는 거죠. 하늘이 <laughs> 도와줘요. 동정표. <laughs> 뭐 나올까 저기? <laughs> 의외로 풀무장하고 나올 수도 있다고요. 여기 P92 하나 있으면은 끝인데 이거. 프라이판 김두한 세트. <laughs> 아니다. 귀신, 귀신 해야겠다. 귀신. 미친 여기 사람 있어. <laughs> 미친 여기 사람 있어. 메타 해야겠구만. 안되겠네. 넌 못 지나간다 해야겠구만. 간달프 메타. 간달프 메타 실패한 것 같다고요? 이 안에서 콩비지 쓰던 녀석 아직 안 나왔단 말이에요. 승리를 만끽하고 있을 때 What the? 죽었나? 아닌데? 죽었나? <laughs> 뭐가 킬이 뜨긴 했는데? 아, 아니군. <laughs> 자, 이제 간달프가 남았다. <laughs> 자, 나 있다는 거 알았다. 내가 알려줬다. 너와 나의 치킨 전투는 시작됐어. 콩비지 쏘는 사람 제가 죽인 사람이 죽였다고요? 아, 진짜요? 그래요. 좋아, 역시 눈이 많은 게 좋군요. 그죠? 그만 나도 이거 한번 써봐야겠구만. 역시 뚜벅거리는 게 좋아요. 아, 미쳤네. <laughs> 나와봐. 타! <laughs> 미친, 다른 데 쐈어. 잼98. 데스캠 보자고요. 딴 사람이 쐈어요. 딴 사람이, 쟤 아니었어. 아, 얘 누워있었어? <laughs> 왜 공격을 안 하냐? 뭐야, 티밍이네. 피했고? 아. <laughs> 갓. 뭐야, 티밍이네. 진정한 존버가. <laughs> 진짜 존버였다. 간달프는 따로 있었다고요? <laughs> 저는 약간 서브 간달프였습니다. 서브 간달프. 더 독한 놈이 살았어요. <laughs> 아, 아무리 생각해도 웃기네. <laughs>